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함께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계절은 흐르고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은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계절은 흐르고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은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하나님과의 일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이 절. 거룩하게 된 이후에는 당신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가를 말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령에 의해 당신의 목적이 아닌 주님의 목적을 위해 당신을 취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을 사용하셔서 당신을 구원하신 것처럼 지금은 온 세계를 향한 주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당신을 사용하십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러저러한 일로 부르셨다라고 하며 당신 자신을 위한 위대한 일을 구한다면 당신은 당신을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장애물을 놓는 것입니다. 인격이든 야망이든 자신에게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한 당신의 관심과 하나님의 관심이 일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에 대한 생각을 버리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나를 사용하시도록 할 때 하나님의 관심이 당신의 것과 일치가 될 것입니다. 이후로 당신의 행로는 주님께 속한 것이므로 당신은 당신의 가는 길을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삶의 목표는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위대한 계획이 있으며 그분은 그 입장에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주께서 내게 원하시는 모든 것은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주님, 이 상황은 내게 너무나 큰 마음의 고통을 줍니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문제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기를 멈출 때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방해를 받지 않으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바를 위해 나를 사로잡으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나를 낮추실 수도 있고 높이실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단지 내게 주님 자신과 주님의 선하심을 향해 확실한 믿음만을 원하십니다.
자기 연민은 사탄적인 것입니다. 자기 연민에 빠지면 이 세상을 향한 주님의 목적을 위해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이 세상 안에 또 다른 나의 세상을 구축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 세상에서 나를 나오게 하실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의 세상에서 나가면 위험에 처해질까봐 두려워 떨기 때문입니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삼백육십오, 오늘은 십일월 십일 하나님과의 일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하나님의 목적에 사용되는 삶. 아, 이제 오십여일 정도의 여정이 지나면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이 끝나게 됩니다. 오늘 원문의 제목, 복음 안에서의 교제, Fellowship in the Gospel처럼 앞으로 남은 묵상들이 주님의 교제에 더 많은 초점들을 맞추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뒷부분으로 가면서 챔버스가 그동안 이야기했던 중요한 것들을 잘 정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이 남은 오십 일을 잘 묵상하며 가면 챔버스가 그동안 강조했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복습하며 우리 마음속에 새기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거듭난 크리스천이 되어 거룩하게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을 위한 목표가 아니라 주님의 목표를 위해 산다는 것입니다. 챔버스가 이렇게 말하죠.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성령에 의해 당신의 목적이 아닌 주님의 목적을 위해 당신을 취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아는 것은 그분과의 교제 속에서 그분이 일하시는 방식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인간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바로 우리를 사용하셔서 구원 계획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의 계획이 일치되는 지점에 이르면 더 이상 우리는 자신의 계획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러한 일로 부르셨다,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만일 그렇게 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장애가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이 부분을 잘 생각하며 보아야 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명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님께서 나를 이러한 일로 부르셨다고 자랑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온전히 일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주장을 하는 것만큼 위험한 일은 없습니다. 소명자가 되었어도 하나님의 일을 도리어 방해할 수 있다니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우리의 목적은 나의 소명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나를 사용하시도록 온전히 자신을 하나님께 양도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과의 진정한 우정, 즉 관심의 일치가 시작됩니다. 챔버스의 다음 말을 곱씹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후로 당신의 행로는 주님께 속한 것이므로 당신은 당신의 가는 길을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십일월 묵상 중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고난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죠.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고 삶을 전적으로 양도하는 것은 그분을 믿기 때문이지 우리가 이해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특히 고통 가운데서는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통해 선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기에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구절이죠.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나의 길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가 나의 길을 아시기 때문에 믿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고난처럼 보이지만 순금같이 만드시는 그분의 손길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보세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어떻게 우리의 생각으로 광야의 길을 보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능력으로 사막의 강물을 내겠습니까? 하나님과 일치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전적으로 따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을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기대되는 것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인생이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일이 언제나 나의 계획보다 위대하는 것을 믿으니 기꺼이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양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명확하게 정리가 됩니다. 삶의 목표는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위대한 계획이 있으며 그분은 그 입장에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주께서 내가 원하시는 모든 것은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일치 가운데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아뢰며 하나님을 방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께서 선을 이루신다는 확실한 믿음입니다. 그분이 하십니다. 그분이 인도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은 하나님은 악도 선용하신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더 이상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습니다. 챔버스는 수없이 자기 연민이 사탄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연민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자신을 향할 때 나타나는 감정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힘을 씁니다. 나의 세상 속에 갇혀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세상에 나오지 못합니다. 나의 세상은 여전히 두려움과 자기 연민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일치 속에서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연약한 자의 체념이 아니라 가장 강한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믿음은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과감히 포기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인생을 하나님께 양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나는 나의 길을 알지 못하지만 그분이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기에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내 인생의 사막 한가운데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믿습니까? 나의 능력이 아닌 그분의 능력이 나를 붙잡아 주심을 믿습니까? 인생의 최선은 그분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믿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우리들에게 주시는 큰 도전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의 꿈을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의 소명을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일치하는 것이라면 옳은 일이지만 혹시 하나님과 관계없는 나의 소명을, 나의 부르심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하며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이 묵상을 통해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나의 꿈이 하나님의 꿈과 일치합니다. 나의 부르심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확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